안녕하세요. 리투아니아에서 아가타입니다.
오늘 온 곳이 어딘지 아나요?
여기 경산 공설시장이에요. 처음에 정말 시골인지 생각했었는데 근데 얼게 보니까 약간 도시랑 시골같이 합쳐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신기했어요.
경산 공설시장에서 배워볼 오늘의 사투리입니다.
네, 주세요.
한번 읽어볼래요?
네, 첫 번째 사투리는 이렇게 미끼적일 새끼 어딨나? 어딨노? 미끼적 거리지 말고 와, 여기 없는 게도 없나? 살게 세뱃네요. 안녕하세요.
아네, 어디서 오셨어요? 시부지기 오네.
<laughs> 그 시부지기 뭐예요?
<laughs>
무슨 뜻이에요?
그거는 살짝 다가오는 거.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슬그머니.
<laughs> 아, 근데 이 가게 뭐 하는 가게예요?
어, 어. 우리 가게는 젓갈도 팔고 마른 건어물도 팔고 미역도 팔고 뭐 여러 가지로 팔고 있거든.
이제 솔직히 말하면 사투리 배우고, 배우고 왔는데요.
어, 뭐 뭐시고 먹고 보자.
혹시 하나까지만 알려줄 수 있겠어요?
어. 알려줄 수 있지.
무슨 뜻이에요?
아, 게으른 사, 사람은 바이다. 이거는 게으른 사람은 어, 별로다. 근데 이제 부지런한 사람은 짱인데 게으른 사람 별로다.
아, 그럼 파이다는 아, 별로다.
어, 파이다가 별로다. 어, 그 뜻이다.
혹시 다시 한번 그 말해주세요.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어, 게으른 사람은 별로다.
네, 게으른 사람 별로다.
별로다. 어.
사투리로 어떻게 나와요?
사투리는 게, 게으른 사람은 바이다.
개말은?
어.
아, 개말은.
게, 게으른 사람은 바이다.
아, 네. 그거 이제 가족이나 남편이 안 도와주시면 그거 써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어. 어. 그거 단디 알고 그래. 어, 단디 알고.
<laughs> 아, 네네네.
<laughs> 단디.
단디 무슨, 그거 무슨 뜻이에요?
<laughs> 어, 단디 알고.
그러면 단디 무슨 뜻이에요?
단디 하는 거는 확실하게, 응, 단디 배아라.
뭐 또 다른 거는 뭐 알 거 없어?
단디 알, 혹시 그 그냥 이제 사장님이 알고 있는 사투리 있거나 뭔가 알려주고 싶은 거 있으시면.
음. 갑자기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면 우리는 잘 모르는데 언니를 응가 크거든 나는.
네.
그것도 이제 지방마다 다 틀려.
아, 나 달라요?
그리고 응가 어서 와요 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우리는.
아,
우리 애기들 똥 미하는 것처럼 응가 미하는 것처럼 그렇잖아.
아, 아, 조금,
근데 나는 응가 빨리 와요 이래 하잖아.
아,
언니를 응가 그렇게 해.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어 그거는 이제 경상도 이쪽에 우리 경남 저 진주 사천 뭐 마산 뭐 이런 쪽으로만 그런 말을 써.
네, 알겠습니다.
어, 언니를 응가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네, 잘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아따 바빠 죽겠는데 아가타 뭐하고 있어? 빨리 일 안 하고 깨 피우지 말고 퍼뜩 일어나 일해. 아가타 퍼뜩 일어나 일할라카마.
네네, 알게 보여주면 되죠.
이거 이쁜 옷 다 버려. 이거 입어.
아, 네.
이거 입어 입어. 입고 깰밖에 가지 말고 퍼뜩퍼뜩 일해.
네.
내줄게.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아가타 완전히 이쁘다. 됐어. 이리 와서 일해.
아, 아, 네. 열심히 할게요. 그럼 어떤 거로 시작하면 될까요?
네, 이리 와 이리 와. 그러면 아가타는 저기 앞에 가봐.
아, 네.
가위로 요거 앞뒤로 이쁘게 정리 좀 해. 퍼뜩퍼뜩 해라. 깨 받지 말고 퍼뜩 해. 아이고 잘한다. 아가타 우리 집에 영 일해도 되겠다. 아이고 아가타 오늘 일 너무 열심히 했어. 이거 한 개 먹어도 되겠다. 먹어봐. 정말 맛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어. 인자도 구워서 따끈따끈하이. 요게 경상도로 찌짐.
음, 네, 맛있어요.
아 맛나게 먹어.
아가타 오늘 사투리 잘 배웠어요?
네, 잘 배웠어요.
자, 먼저 오늘 배웠던 첫 번째 사투리. 니 너무 네모한 거 아니가에서 네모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게으른 거 아닌가요?
오, 맞아, 네, 맞았어요.
게으른
네, 자, 첫 번째 사투리는 맞았고요. 두 번째 사투리 확인해 볼게요. 퍼뜩해라, 네모하지 말고. 그래서 네모는 뭘까요?
이기적거리지 말고 아닌가요?
네, 맞아요. 오늘 여들 사투리 배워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제 생각에는 사투리가 단어만 아니라 약간 문화랑 단어 같이 맞게 묶여 있어서 같이 있어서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 맞다. 아까 전 먹어봤잖아요.
네,
전이 사투리로 뭔지 알아요?
기억 안 나요.
<laughs> 아, 지짐이라고 하거든요.
지짐이?
예, 아까 먹어봤는데 어땠어요?
지짐이는 짐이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아까 너무 맛있게 먹길래 오늘 아가타 사투리 두 개 다 잘 맞췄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거 샀거든요.
네. 어, 정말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또 오늘 고생 많았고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 해준 경산공설시장 상인분들에게 인사하고 오늘 끝낼게요.
오늘 열심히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부터 다시 열심히 사투리 공부할게요. 화이팅!